사오님이 이제 여기에서 구옥순 마음 선택한 게 뭐예요? 자기한테 너무 쌀쌀맞게 대하니까 이 여자가 나 좋아하나? 그게 너무 이제 아리까리하니까 좀 정확히 좀 물어보고 그렇게 하려고 데이트 나온 거잖아요. 그래갖고 구기한테 그렇게 말을 했죠. 네 마음을 나는 모르겠어서 온 거라고. 그랬더니 구기가 나는 어차피 사오 찍겠다고 나는 이렇게 다 인터뷰에서도 말을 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 이거지. 사오가 나한테 하는 거 쌀쌀맞게 대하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나는 전혀 모르겠다. 구기가 나는 표현했고 그런데 내가 왜 쌀쌀맞게 하는지 원인 자체도 오빠는 모르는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좀 막말이 나오잖아요. 지가 한 일을 모르나? 이러면서 말하잖아. 그러니까 사오님이 내가 여지 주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냐고 조금의 짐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구기 옥순이 아까 데이트 나올 때도 14기 옥순한테 껄떡댄 거 짜증났다고 막 이러면서 말하잖아. 사오가 말을 하잖아. 일단 너 마음을 내가 정확하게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막 미움만 받은 상태에서 약간 상처를 좀 받은 거죠. 거기에서 잘해주는 여자가 생기면 흔들릴 수 있죠. 어쨌든 그래도 시작은 너한테 갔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확인을 하러 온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러니까 구기 옥순이 다른 여자들한테 그리고 플러팅하고 다니고 그러니까 내가 못 다가간 거고 나한테 집중이라도 했다면은 내가 그렇게 행동했냐고. 사오가 말을 하잖아요. 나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너가 나한테 하듯이 그렇게 행동을 세게 하진 않았다. 한마디로 너가 기분이 나빠서 나한테 감정적으로 세게 나왔다 치자 이거야. 하지만 너가 감정적으로 나한테 세게 한 거에 있어서 나도 그러면 그것이 기분이 나빴다 이거지. 나도 그 기분 나빴던 거에 있어서 너한테 기분 나쁜 걸 표출할 수 있었겠지만 하지만 나는 그걸 너한테 표출하지 않았다. 너는 너 기분 나쁜 거 나한테 그렇게 막 표출하고 나한테 기분 나쁘다고 막 화내고 이랬는데 나는 그거에 있어서 너가 나한테 화내는 거, 너가 나한테 기분 나쁘다고 틱틱대는 거, 나는 그거 기분 나빴지만 다 받아주고 나는 화내고 기분 나쁜 거 티 안 내고 다 이랬다고. 왜 나는 그래도 좋아하니까. 그랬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거지. 그랬더니 구기의 말이 웃겼죠. 오빠는 원래 성격 좋게 다 하잖아. 그러니까 나한테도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내가 말 심하게 한 거는 미안한데 어쨌든 기분 나빠서 그런 거야. 이러면서 말하는데 저 되게 황당했어요. 아니 이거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건가? 머리가 나쁜 건가? 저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니, 진짜 사람이 여자가 제가 항상 말하지만 남자가 나한테 져주는 건지 이 사람이 지는 건지 그거는 제대로 판단을 하고 개겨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사오님은 져주는 거예요. 지금 옥순은 이 남자가 나한테 그냥 좆도 못 쓰고 그러고 있는 줄 아나 봐. 오빠는 그냥 좆도 못 쓰는 남자잖아. 그냥 거기까지인 남자잖아. 그러니까 내가 세게 대한 게 잘못이야? 오빠가 잘못한 행동에 대해서 내가 화낸 게 뭐가 잘못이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도 화났지만 자기는 화 안 냈다. 근데 너는 그렇게 기분 나쁘다고 나한테 그렇게 심하게 할 필요가 있었냐. 이거를 말하는 거에 있어서 말귀는 못 알아듣고, 오빠는 원래 착하니까 착하게 하는 게 맞는 거지. 나는 기분 나쁘니까 화내는 게 맞는 거고, 이거를 지금 말하고 있어. 그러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지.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사오가 포기했어요. 아, 그래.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다. 그래서 사과 드리는 거야. 이러면서 그냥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니까 그냥 사과하고 그냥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더 이상 설명을 못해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과를 그냥 하니까 구기가 자기가 이긴 줄 알아. 웃더라고. <laughs> 더 황당했어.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